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오늘은 한덕수 국무총리 얘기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임명될 때 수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야당과 국민이 받아들인 것은 무엇보다도 총리를 한번 해본 분이라서 정치초년생 윤석열 대통령의 부족한 부분을 어느 정도 채워주지 않겠냐 하는 그런 기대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어제 그제 한덕수 총리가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보여준 태도는 정말로 실망스럽기 그지없습니다. 대통령이 외국에 나가 있는 동안에 행정각부를 지휘해야 할 국무총리가 내정에는 아무런 관심도 의욕도 없다는 것을 보여줬지요. 전 정부에 이렇게 훌륭한 사람 봤냐? 윤석열 대통령 도대체 누구를 보고 얘기한 걸까요? 백운기 시사1번지 출발합니다. 네, 오늘 함께할 내부 패널 소개하겠습니다. 김유정 전 민주당 의원, 손금주 전 민주당 의원, 천하람 국민의힘 혁신위원, 신인규 전 국민의힘 상근 부대변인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인규 대변인 국바세 활동하고 계시죠?
네, 국민의힘 바로세우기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이번에 수해 입은 포항에 가서 좋은 일 하셨다고.
저희가 긴급하게 제안을 받아서 포항에 한번 갔다 왔습니다.
예.
근데 수해 상태가 지금도 지금 피해가 지속되고 있어서 저희가 지난주 일요일 날 갔고 전국에서 한 30분 정도가 모여서 저희가 봉사를 했고요.
언제 가셨어요?
이제 물을 다 퍼내면서 굉장히 주민분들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필요한지 여쭤봤더니 이제 이불 같은 게 필요하다. 그래서 이불과 장판을 좀 저희가 지원을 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잘하셨습니다.
좋은 일 하셨네요.
예, 박수.
<laughs> 네.
예. 천하람 위원장도 같이 갔어요?
박수 받을 일 아닙니다.
아, 저는 같이 가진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번에 꼭 같이 가겠습니다.
네.
국바세 멤버는 아니신가 봐요.
<laughs> 아, 예, 저는 가입이 돼 있지는 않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예, 네.
어제 국회 대정부 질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그동안에 너무 존재감이 없다 뭐 이런 지적은 있었습니다마는 어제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야당 의원 질문에 대통령 런던에 몇 시에 도착했느냐 그랬더니 그 시간도 잘 모르고 영국의 대사 지금 있느냐 그것도 모르고 그리고 또 뭐죠?
외교부 장관이 함께, 예.
외교부 장관 지금 어디 있느냐 그것도 모르고 그렇게 다 모르면 무슨 총리를 하고 있는가?
아, 그리고 이거는 총리 개인이 모르는 것도 문제지만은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이런 것들이 특히 대통령과 이제 외교부 장관의 일정이나 이런 중요한 부분들은 당연히 예상 질문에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총리실에서 근무하는 수많은 직원들이 예상 질답을 원래는 준비를 하는데 거기서 이런 부분을 제대로 챙기지 않은 것도 사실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입니다. 한 총리 본인이 몰랐다는 것도 좀 의아하지만요. 네.
그러니까요. 더군다나 어제 나왔을 때는 대통령 조문 취소 때문에 어느 정도 논란이 있을 것이라고 충분히 예상이 됐으니까 더 준비를 하고 대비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제 대정부 질문에서 한덕수 총리 답변을 먼저 한번 들어보지요.
아마 한 1시, 현지 시간으로 한 1시쯤 되지 않았을까요?
참, 총리님 너무 답답하십니다. 3시 반에 도착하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3시 이후에 오는 사람, 박진 외교부 장관 어디 있었습니까?
글쎄요, 저는 뭐 대통령님을 모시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의원님께서 뭐 달리.
뉴욕에 가 있었습니다. 뉴욕에.
자, 김병주 의원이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요. 김유정 의원, 하나도 파악을 안 하고 있잖아요.
네.
왜 이렇게 됐을까요?
글쎄, 이제 책임 총리 운운하면서 임명됐던 한덕수 총리에 대한 이제 실망감이 굉장히 컸던 이 대정부 질문이 아니었던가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그 영빈관 문제니 조문 문제니를 막 들끓고 있는 시점이었잖아요. 방송마다 지금 다 도배를 했었는데 기본적인 사실관계조차 파악하지 않고 국민들이 지켜보는 대정부 질문에 총리가 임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실망이고요. 역설적으로 총리의 존재감을 확실히 부각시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저는 다만 아마 1시, 현지 시간으로 1시 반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게 지금 언론의 어떤 그 보도하고 조금 맞물려 들어가는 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7시에 출발을 해서 1시 반 정도 도착을 하면 충분히 조문하고 그다음에 저녁에 리셉션 참석할 수 있는 시간이 됐다. 그런데 왜 늦어졌느냐, 왜 비행기가 9시 출발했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총리는 애초에 7시 출발하기로 했던 그 시점을 생각하고 1시나 1시 반 도착했던 곳으로 이렇게 지금 최초의 보고를 기억하고 있는 게 아닌가. 어제 그 질문 답변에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것도 엉망이죠.
그런데 3시 넘어서 도착했다는 것은 이미 보도가 다 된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어제 국회 나왔을 때는.
네네. 그렇죠.
그 전에 영빈관은 신문 보고 알았다고 그랬는데, 그러면은 손금주 의원, 신문도 안 봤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번에는.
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신문도 안 보셨네요. 근데 이 경우에 있어서 한덕수 국무총리는 그러니까 초창기에 임명할 때부터 그런 문제제기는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덕수 총리가 굉장히 오랜 경험을 갖고 있긴 하지만 이 윤석열 정부에 있어서 책임 총리로서 역할을 할 수 있겠느냐, 그만큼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겠느냐의 문제제기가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현재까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단순히 한덕수 총리의 정무적인 준비 부족의 문제인 것이냐, 국무총리실만의 문제인 것이냐, 아니면 권한 배분에 있어서의 시스템적인 문제가 한덕수 총리의 이런 모습으로 나타난 것이냐에 대해서 좀 짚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신인규 변호사, <clears throat> 헌법에 총리는 내각을 통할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글쎄요. 모든 장관들이 외국에 나갈 때 총리한테 보고를 하고 나가는지 어쩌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중요한 상황이면 대통령이 영국 갔다가 뉴욕 갔다가 캐나다 가는 거니까 그러면 외교부 장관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정도는 상식적으로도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내각을 통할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 헌법에 보면은 86조에 나옵니다. 거기 보면은 대통령을 보좌한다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좌 기능이 더 핵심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대통령께서 외국에 나가 계실 때 사실상 일시사고 상태인 거죠. 이럴 때는 대한민국에서 사실은 유사시가 발생하면은 한덕수 총리가 이 결정권을 쥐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무거운 책임감을 지금 느끼셔야 되는데 너무 나이브한 태도에 지금 국민들께서 오히려 실망을 넘어서 좀 불안해하시지 않을까라는 게 좀 염려가 저는 되고요. 이 원인이 전 여기 있다고 보는 게 아무래도 대통령께서 좀 정치를 조금은 초보시기도 하지만은 불신하는 게 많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초대 총리임에도 불구하고 주로는 정치인 출신들을 많이 썼는데 이번에는 참 희한하게 관료 출신을 갖다가 썼단 말입니다. 근데 관료 출신들이 안정감은 있지만은 비전을 만들어내거나 어떤 무슨 조직을 장악해서 일을 끌고 나가는 추진력 이런 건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런 관료 출신의 한계를 좀 적나라하게 보여준 거 아니냐, 저는 좀 그렇게 봤습니다.
관료 출신의 한계, 지금 <clears throat> 한덕수 총리가 왜 이 지경인가 한번 좀 짚어봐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전날 국회 대정부 질문 답변도 우리가 한번 들어봐야 됩니다. 영빈관 그렇게 논란이 됐는데 거기에 대한 한덕수 총리 답변 뭐라고 그랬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불가능합니다.
영빈관 짓는 예산 878억 알고 계셨냐고 묻습니다. 몰랐습니까?
저는 몰랐고 신문을 보고 알았습니다. 왜냐?
총리도 모르고 도대체 누가 추진한 겁니까? 이런 보도는 많이 보셨죠? 옮길 거야. 옮길 거예요? 응. 김건희 여사의 발언인데요.
천하람 위원장, 저는 몰랐고 신문 보고 알았습니다.
네.
상당히 당당하게 얘기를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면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아 제가 이 부분을 구체적으로 파악하지 못해서 좀 뭐 송구하다든지 제가 이 부분 잘 모른다든지 이게 좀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본인은 여기에 관여하지 않았다라는 거를 마치 강조하는 듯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좀 제가 봐도 부적절한 것 같고요. 이게 물론 우리가 이제 600조 원이 넘는 예산이기 때문에 뭐 그중에 1,000억 원 물론 큰 돈입니다만은 하나하나 다 모를 수도 있습니다, 총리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대통령실 이전과 관련해서 여야가 충분히 부딪힐 수 있는 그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설령 뭐 신문을 보고 아셨다 해도 아 내가 이후에 뭐 예를 들면 추가적인 보고를 받았고 이 신축의 필요성이라든지 뭐 예산 어떻게 집행할 거라든지 이런 부분 대통령실로부터 내가 추가 보고를 받았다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없으니까 이게 국민들로서는 이제 한덕수 총리가 제대로 대통령실로부터 정보를 제공받고 있는 거냐라고 하는 의구심까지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된다면은 이게 국정 운영이 정말 대통령실 중심으로 또다시 가는 건가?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제왕적 대통령제를 벗어나자, 그러니까 대통령실도 하나의 어찌 보면 그냥 관공서에 불과하다라고 해서 용산 시대를 열었는데 총리와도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않는다라는 인식을 주면 그거는 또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거라서 저는 이런 태도들이 조금 우려스럽습니다.
그러면 천하람 위원장 보시기에 속된 말로 총리가 좀 벤치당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그러니까 그걸 이것만 가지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게 심지어는 영빈관 예산에 대해서는 대통령실의 다른 수석들도 몰랐다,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매우 소수의 인원들만 알고 진행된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걸 갖고 총리가 완전히 배제됐다라고 단정하기는 좀 성급한 것 같습니다.
너무
근데 좀 의욕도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약간의 전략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지루하게 하시려는 전략이 있다고 봐요. 저는 한덕수 총리 답변하시는 거 보면은 이게 굉장히 지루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게 좋게 보면 안정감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그냥 정말로 이렇게 뭐랄까요, 말꼬리를 잡을 만한 거를 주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강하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면 그 반작용으로 아니 너무 에너지가 없어 보이는 거 아니냐, 이분이 정말 역동적으로 국정을 이끌어 갈 만한 어떤 의지가 있느냐, 이런 게 또 문제 될 수 있으니까 좀 적절하게 조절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유정 의원, 총리가 어떤 분인가를 국민들이 알 수 있는 게 사실 국회 대정부 질문이 가장 크잖아요. 그때 나와서 답변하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낙연 총리가 대선 주자 반열에 탁 올라가게 된 것도 대정부 질문 때 답변을 워낙 기가 막히게 잘하는 것도 컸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기가 막힌 답변, 그다음에 소위 이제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을 꼼짝 못하게 하는 그런 아주 유려한 언변 뭐 이런 걸로 제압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대권 후보로까지 부각을 했던 것인데 반대로 한덕수 총리가 본인이 뭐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려운 결단 끝에 그 민주당이 총리로 인준을 해줬으면 본인이 좀 성의는 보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 준비 없이 이렇게 서가지고 신문을 봤니 안 봤니? 신문도 선별적으로 보더구만요. 어떤 건 보고 어떤 건 신문 안 봐서 모르고. 그리고 대통령 따라하기입니까? 민생 챙기느라 보도를 안 봐서 모른다는 대통령 따라하기도 아니고. 그래서 국정운영의 방향은, 우리나라 국정운영의 방향은 신문이 정하는구나라는 거를 국민들에게 다시 한번 알려줬다고 생각하고요. 영빈관 문제 같은 거는 지난주 내내 얼마나 들끓었습니까? 그런데 19일 날 월요일 날 대정부 질문에서 신문 보고 알았다니요. 주말 내내 좀 확인을 해봤어야죠. 이게 전은 이렇고 후는 이렇고 어떻게 해서 이 예산이 청와대 수석도 모르는, 대통령실 수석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정해졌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상황 파악은 하고 대정부 질문에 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단순히 야당 의원 질의에 대한 답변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국민들에게 제대로 소상히 알릴 의무가 총리한테 있는 거죠.
예.
그런데 자기 의무를 해태했다고밖에 볼 수 없고 어떻게 이렇게 뻔뻔하게 서서 몰랐다고만 할 수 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죠.
성금윤, 저는 한덕수 총리가 이 총리직에 대한 기본 인식과 자세부터 좀 뭔가 잘못돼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지금 총리 두 번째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난번 총리를 했으니까 아, 이게 바로 총리가 해야 될 역할이구나. 내 남은 인생 정말 마지막 총리로서 멸사봉공하겠다. 이런 자세가 아니고 뭐 막 대충 막 이런 것은 이렇게 해보고 막 이건 막 이렇게 하면 막 대충 막 되더라. 막 이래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설마 그럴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안 되죠, 당연히.
<laughs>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말입니다.
예.
그 한덕수 총리가 왜 저런 자세를 취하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되잖아요. 우리 이제 신 대변인 말씀하신 것처럼 그 한덕수 총리하고 그 이전 총리들, 그러니까 이낙연, 정세균 뭐 이렇게 정치인 출신으로서 대권을 향해서 도전하던 총리들의 모습은 확실히 다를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발언이나 이런 것들이 자기를 부각시키기보다는 좀 문제가 되지 않는 선에서 소극적으로 대응하는 측면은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의 준비 자세는 좀 지나치다. 근데 한덕수 총리를 잘 아는 분들 입장에서는 의아할 거예요. 한덕수 총리가 기존에 그 노무현 정부에서 그 총리로서 역할을 했던 부분이나 그 이후에 뭐 여러 가지 행정 경험에 비춰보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정무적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충분히 알만한 분이거든요. 근데 왜 대응을 못하느냐. 이거는 저는 사실 여당 내의 권력관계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까 천하람 위원장도 그런 지적을 하셨는데 정보 공유가 제대로 되고 있는가 그런 의심을 하시는데 대통령이 워낙 강하게 그립을 쥐고 가면 그만큼 또 총리의 운신폭은 좁아질 수밖에 없죠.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처음에 생각했던 것은 총리에게 어느 정도 장관 인사권까지도 좀 부여하고 총리가 스스로 어떤 정책적인 분야에 드라이브도 걸 수 있는 형태의 책임 총리를 생각했던 것인데, 물론 정권 초기이기도 하고 또 정권 초기에 지지율이 또 너무 많이 빠지다 보니까 그럴 여유가 지금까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과거 정부가 했던 형태에서 뭐 크게 달라진 거는 저는 아직까지 못 느끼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신윤기 변호사 잠깐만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지금 그 천하람 위원장이 초반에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얘기하시는 순간에 그때 비서실장인가 뭐 국무조정실장인가 누구 지명했는데 권성동 원내대표가 안 돼. 그래가지고 못한 적이 있었잖아요.
국무조정실장일 겁니다.
그랬던가요? 그때 내가 쓸 사람도 윤핵관들이 이렇게 막아서 못 쓰니 뭐 내가 지금 뭐 할 거 있나 그때부터 의욕이 조금 꺾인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갑자기 드네요.
일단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뭐 바지로 앉힌 거 아니야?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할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국무총리 비서실장이 이제 검사 출신이 가서 그때 비판을 상당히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사 라인업 자체가 지금 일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닌 거 아니냐, 지금 이런 의구심이 있을 수 있고, 저는 총리와 대통령의 관계가 대한민국 헌법이 참 오묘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총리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거예요, 사실상. 그런데 이것을 아름답게 조화하기 위해서는 대통령이 일정 부분 총리를 파트너로 인정을 하고, 뭐 외치 내지는 어떤 갈등 사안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깊숙이 개입을 하고, 일상적인 행정이라든지 그런 그 관료들을 장악하는 능력은 총리에게 위임을 하는, 이러면서 권력을 분산하는 취지로 지금 헌법이 되어 있는데, 대한민국 국정운영은 그동안 그렇게 잘 안 됐습니다. 너무 큰 권한을 줘서 뭐 과거 이해찬 총리처럼 뭐 국회에서 갈등을 일으키든지, 아니면 지금 이 한덕수 총리처럼 약간은 이렇게 있으나마한 <laughs> 위치가 되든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종합예술 차원에서 정치와 행정이 어떤 균형감을 가지고 가야 되느냐, 이제 거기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한 시점 아니냐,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근데 이제 이런 문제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덕수 총리의 경우에 있어서 그 이전의 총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총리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없어요. 기존의 BH 청와대 시절에도 마찬가지고 지금 아마 용산 대통령실 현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러니까 총리가 할 수 있는 권한이라는 것이 대통령이 있는데, 그리고 대통령 밑에 그렇게 많은 비서진이 있는데 총리실에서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국정조정실장조차도 자기 마음대로 못 세우는 총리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총리가 어쨌든 대정부 질문에서 나가서는 답변은 잘 해왔거든요.
예.
대부분의 총리들이. 근데 한덕수 총리는 그것조차도 하기 싫어하는 건지 아니면 할 의욕을 못 느끼는 건지 정보가 전달이 안 되는 건지 그런 측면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총체적으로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국무조정실장에서 첫 번째 좌절을 맛본 건 사실이긴 한데요. 저는 이제 소득주도 성장을 그 깊이 관여했던 사람, 그 이름이 생각 안 납니다. 그분을 국무조정실장으로 앉히려고 했었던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여야의 입장을 떠나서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그 정책을 주도했던 사람을 국무조정실장으로 앉히려고 했다는 한덕수 총리의 정치적 감각에 대해서 저는 좀 비판합니다. 그건 이제 우리의 입장과 다른 거긴 합니다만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게 정치적 감각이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좀 황당하다는 처음에 생각을 했고요. 그러나 그 권력의 역학관계가 어떻게 진행이 되든지 간에 총리로서 답변을 못할 민감한 부분도 있겠죠. 그러나 적어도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이 상황 파악은 좀 제대로 하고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팩트체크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조차도 제대로 하지 않고 그 자리에 서서 너무나 국민에 대해서 무책임한 태도를 총리가 보여서는 안 된다 생각하고요. 다만 대통령실이나 총리실이나 정부가 일관성 하나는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하면 거기에 대해서 해명을 합니다. 그런데 그 해명을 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화를 부르는, 이거는 똑같이 초지일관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하나 좀 우려스러운 건 뭐냐면은 아까 총리가 역할이 없다 하시지만 그래도 역할이 있는 게 그 내각이 각 부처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 부처 간의 이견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걸 조정하는 게 사실 총리의 주된 역할입니다.
네.
그래서 업무 협의라든지 이런 걸 총리가 이끌고 국가 아젠다를 끌고 가줘야 되는데 사실 윤석열 대통령께서 한덕수 총리를 아마 지명했을 땐 그런 걸 바랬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국정 운영이 매끄럽게 될 수 있도록 그런 윤활유 역할을 부탁을 한 건데 하여튼 저도 어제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아 진짜 신문만 보시나 또 어떤 사안에 대해서 신문도 안 보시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그랬습니다.
예.
예.
지금 그런 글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아, 로워님, LOWEER 쓰시는 분. 총리님이 솔직하게 답변한 것은 인정해 드립시다. 신문 보셨다잖아요. 모르는데 어떻게 답을 합니까? 책임 없는 책임 총리. 이분 아이디가 책임 없는 책임 총리입니다. 급히 만드신 것 같은데요. 책임 총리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고리타분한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세요. 총리만 배제된 게 아니라 모두가 배제된 겁니다. 보름달님, 한 총리 하는 말씀이 뉴스 보고 알았다는 말인데 일은 안 하고 뉴스만 보는 건가요? 보랭몰님, 식물총장이 아니라 신문총장이네요. 이건 어제 어떤 국회의원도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예, 국무총리 사실 기대를 좀 하지 않았습니까? 총리를 한번 노무현 정부 때도 하셨고 또 오랜 행정관료 경험이 있고 여야가 너무 강하게 대치할 그런 여소야대 정국에서 그래도 노무현 정부 때 총리를 했으니까 가교 역할도 좀 해줄 수 있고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 짧으니까 그 부분을 좀 커버도 해줄 수 있고 이런 역할을 기대했는데 보여주는 것이 이거 영 아니올시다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뭐 물론 저도 뭐 한덕수 총리가 일거수일투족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 수 없죠. 뭐 내부적으로 잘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내부적으로 백날 잘해도 국민들이 그걸 알 방법이 없어요. 그럼 결국은 이렇게 이제 국민들에게 많이 보여지는 대정부 질의 같은 데 나와가지고 내가 국정을 정말로 잘 장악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되는데 그 신뢰가 흔들려 버리면은 아유 참 저도 걱정입니다.
예, 책임 총리 책임 총리 하는데 책임 총리가 왜 중요합니까, 김유정 의원?
그러니까 이제 과거 대통령실이 이제 과거 청와대죠. 청와대가 권력을 모든 것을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한 이제 폐해가 너무 컸다. 이게 첫 번째 이유겠죠. 그리고 그 청와대의 권력이 집중되어 있는 것 때문에 각 부처의 장관들이나 또는 총리가 제대로 기능을 못하는 것에서 비롯되는 여러 가지 국정 운영의 폐해나 문제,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총리에게 그 장관 임명이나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조금 권한을 조금 분산시켜주고 좀 제대로 내각이 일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보장해준다 이런 차원이었는데 실제로는 이제 국무조정실장부터 좌절을 했고 뭐 본인의 책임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제 제대로 부여받지 못하고 있다. 말만 책임 총리지. 그리고 또 실제로 총리가 할 수 있는 역할마저도 제대로 못하고 있어서 권한도 별로 없고 자기가 할 일도 제대로 하지 않는 딜레마에 빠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 외국에 나가 있는데 이렇게 국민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것도 사실은 정말로 뭐 그게 얼마나 큰 문제가 있어서라기보다는 국민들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불안한 거예요. 과연 대통령이 잘할 수 있을까? 그런 불안한 것 때문에 자꾸 이렇게 보니까 사소한 것도 크게 보이고 그러는 마음 아니겠어요? 그럴 때 좀 걱정 마시라, 안에는 내가 있다. 이런 것을 한덕수 국무총리한테 국민들이 기대하고 있는 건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아마 더 욕을 바가지로 먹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일부에서 한덕수 국무총리 문제를 좀 짚어봤는데요. 일부 한덕수 총리와 관련해서 수호천사님 댓글 당첨자로 뽑혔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총리는 없었다. 총리인가 신문 구독자인가. 네, 정말 윤석열 대통령 오늘 아침에 유엔 총회에서 연설을 했는데 자유연대 이 얘기를 또 그렇게 많이 했더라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말한 자유는 내가 마음대로 할 자유입니다. 다람쥐님 그런 걸 주셨고요. 허보현님은 좀 비꼬셨어요. 21번의 자유 왜 그렇게 외칠까요? 우리도 엉터리로 해명할 자유를 달라. 우리도 영빈관 신축할 자유를 달라. 우리도 마음대로 조문할 자유를 달라. 우리도 헬기 부서지든 말든 마음대로 할 자유를 달라. 그것인가요? 에이, 허보현님, 윤석열 대통령 자유 발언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봅니다. 자유연대, 김유정 의원.
네.
유엔 총회에서도 그것을 많이 강조했네요.
그래서 전 취임사 다시 듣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자유를 좋아하시는구나. 자유라는 가치가 진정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모르겠고요. 저희가 이제 대통령이 정상 외교 해외 순방을 하면 이번에는 우리 대통령이 무슨 성과를 가져올까? 그동안만이라도 국내에서 싸우지 말아야지 이런 다짐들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 관행마저도 깨진 것 같고요. 물가에 어린아이 내놓은 것처럼 걱정하게 되고 해트트릭은 아니더라도 제발 실점만 하지 말아라 이런 걱정을 하고 있잖아요.
네, 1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하는 말씀 듣고 2부에서 이어가죠.